지금 개인브랜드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진로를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 취준생들, 그리고 직장인들, 퇴임하신 분들, 이런 일반인분들 대상으로 개인 브랜드를 만들고 블로그나 SNS 같은 온라인 마케팅 툴을 같이 운영하고 스스로 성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개인브랜드 연구소 어포스트 대표 손대희입니다. 잠깐 쉬고 있을 때 사촌형이 보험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직원 신입사원 교육에 저를 땜빵으로 보냈어요. 그냥 가서 공부하면 되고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공부 안 하면 되지. 그냥 알바비나 좀 받겠다라는 마음으로 갔는데 이틀째 되는 날 제 머리를 딱 깨우는 진짜 멋진 강의를 하시는 강사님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저분 같은 강사면 되게 좋겠다. 돈도 많이 벌 것 같고 뭔가 자유로워 보이고 많이 인정도 받고 그런 분들이 있구나 라고 그때 알고만 있었거든요. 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었어요. 강사가 되겠다고 나왔을 때. 그래서 그냥 책을 읽고 저자들을 만나러 가고 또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나면 그 느낌을 또 글로 적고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제가 할 수 있는 일들 이런 것들을 글로 쓰거나 또는 주변 분들한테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를 바라보던 분들이 손대희 강사한테 이런 거를 부탁하고 싶다 라고 했던 것들이 제 개인 브랜드가 됐거든요. 어떤 걸 할지 몰랐기 때문에 제 컨텐츠를 빨리 찾았어요. 사업을 하다가 몸이 안 좋아서 간경화가 걸렸었는데 암일 수도 있다고 정밀 진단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2주 정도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되게 허무하더라고요. 되게 열심히 살았던 것 같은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을까? 혹시 이게 암이 아니고 내가 다시 살 수 있다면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일, 내가 좋아하는 일, 이런 일을 해야겠다. 돌아보니까 제가 어릴 때 학습지 할 때 동네 친구들한테 가르치면서 공부했던 야간학교 교사 활동을 했었는데 진짜 미친 듯이 교사 활동을 했었거든요. 보통은 1년 임기인데 4년 내내 했으니까. 아, 내가 살 수 있다면 누구 앞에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해야겠다 라고 했는데 마침 그 전에 강사라는 직업을 알게 됐고 그분을 찾아가면 그분 같은 멋진 강사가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암이 아니라는 판정을 받고 그리고 그분을 찾아갔죠. 인생 반전이 있다라는 걸 믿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강의를 하게 된 게 미리 생각했던 꿈도 아니고 하고 싶다고 준비했던 것도 아니었었는데 여러분들도 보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가 예전부터 꿈꿔왔던 일이 아닌 경우가 거의 다잖아요. 내 맘대로 안 되기 때문에 반전도 가능하다. 내 스스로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게 제 강의를 듣고 그렇게 느끼셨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젊은 사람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젊습니다 아직. 근데 제가 너무 그런 친구들을 많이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주변 환경 때문에 아니면 본인의 어떤 개인적인 환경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포기하고 있으면 본인만 아프더라고요. 힘들 때 제가 아프다고 막 투정 부리고 있어도 그 순간엔 누군가 와서 위로해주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저만 남아있고 제가 일어나지 않고 넘어져 있으면 상처가 흉터가 되더라고요. 주변에서는 너는 화도 안 나? 이런 얘기를 하는데 화는 나는데 이 화를 어떻게 하면 빨리 내가 죽이고 스스로 이 판단을 잘못해갖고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할까를 먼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를 판단하는 게 습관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강사를 준비하고 하면서 제 나름의 느낌과 생각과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이번에 책을 쓰게 됐는데요. 청춘력이라는 책입니다. 이 청춘력이라는 책이 꼭 청춘, 젊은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부제가 있는데 다음을 준비하는 힘 청춘력이에요. 그 말은 다음을 준비할 수 있다면 나이와 상관없이 청춘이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보통 나이가 좀 들면 물론 젊은 사람들보다 선택의 폭이 좁죠. 왜냐하면 가족도 있고 자녀도 있을 거고 내 선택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이 어린 사람들보다 힘들긴 하지만 그 새로운 걸 시작했을 때 무너지더라도 다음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면 청춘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